안녕하세요. 부동산을 소개하는 여자 부녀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포천 이곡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은 105.87평, 건축 연면적은 35.15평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2008년 9월이지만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. 포천 구리고속도로 소흘 IC 약 10분 거리이며 의정부 인프라를 약 15분대에 이용이 가능합니다. 광릉 수목원, 고모리 호수공원, 이쁜 카페 등 자차로 5분 거리이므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1층은 방 하나, 거실, 주방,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포인트, 테라스 겸 아담한 온실이 있습니다. 주방은 다소 작은 듯하나 일자형으로 동선이 짧아 이동이 편리하고 다용도실이 넓게 있어 생활에 편리하실 듯 합니다. 또 다른 포인트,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어 다이닝룸이나 서재 등 여러 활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. 사모님의 컬러 배치가 아주 감각적인 아담한 안방입니다. 욕실에 창문이 있어 환기와 채광이 확보되고 조금 더 습기 관리에 도움이 될 듯 보입니다. 2층은 방 2개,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포천 경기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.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. 전원주택, 토지, 공장, 창고 등 매매, 매입, 임대하실 경우 전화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